불먹이네. 일단 뭐부터 써볼까? 흉포부터. 하이 하이 씨부레 아이템이 떨어져. 개 같은 거. 키 급하게 눌렀더만. 어? 일단 팽포 썼어. 어찌됐든 간에. 근데 얘 상대로 나가야 되잖아. 불먹인데. 계산하고 가는데 반대로 하네. 떼야 집 걸려나 보다 이 새끼. 아니 실수했어. 아우진가? 아닌데? 딴 데다 거나 저 뒤에 뒷부분 뒤편에다 거나? 그래, 데이트 때문에 먼저 터지는 게 극복일 수 있어. 차라리 이게 나을지도. 4탈진으로 다 쓰고 나가야 되는데 출발이 좋지는 않습니다. 이러면 한 명이 뛰었네. 그냥 돌려 그냥. 그렇지. 근데 대적할 만할 것 같거든요. 발전기 찬다. 따라간다. 극작법으로 아이템 뭐 파밍할 수도 있으니까 중간중간 써가면 이렇게 나오네. 아이템이. 극작법의 장점, 하나를 껴도 비장의 배효과가 나와서 그 이상으로 좋은 것들이 더 나오는 경우가 많다. 근데 주사기를 어떻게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. 어떤 상황에 써야 될지 모르겠네. 다치지 않아도 쓸 수가 있는 건가? 아니면 다쳤을 때만 주사기 사용이 가능한 건지. 일단 두고 발전기 커버 또 하고. 벨런을 쓰려면 큰 집으로 가야 돼. 내가 이래서 벨런을 좀 고려했던 건데. 큰 집이나 2층 집. 극작법 통해서 빠르게 가고 해주고 안으로 보내. 일단 극작법까지는 썼어.
두 개 완료. 데이트랑 밸런스면 되겠네. 토큰 쓰면 오라 보이는 거 요즘에 잘 안 끼지 않나? 우리는 좀 이따 하시고. 바로 글로 간다. 이쪽이 좀 씨가 말랐어. 데이트. 아, 맞다. 아, 나 왜 판자 미리 내렸냐. 대갈통 갖고, 아, 맞다. 탈진이었지, 나. 한 프린트랑 밸런스 해야 되는데. 밸런은 이따가 막 끌었 때, 저거 할 때 일부러 한 대 맞고 끌고 와서 2층 집이 저기잖아. 저기나 뭐 아니면 큰 집 지하 쪽으로 끌고 가면서 저거 하면 되니까. 탈출까지 해야 된다라는 거. 대히트, 대히트. 탈출까지는 무난해. 지금 두 개가 돌거든요. 여기까지. 이쯤에서 내가 어그로를 한번 갖고 와야겠는데. 데드하드가 될 수도 있겠구나, 하나가. 많이 썼자 하는데 소박하게만 잡아볼까? 여기서 데이트각 한번 보자. 아, 막걸리야. 이거 바로 살리고 싶어? 아, 내 극작법. <laughs> 아, 씨부레. 욕심냈다가 잘못됐네. 1stack 일단 써야 되는데. 이거 터널링에서 마무리하러 갔다. 또 못 찾았네. 힐 받고. 아, 이게 헷갈리네. 오케이, 이 형님 살았네. 그럼 됐어요. 다시 온다.
지금! 그 다음에 팜프린트까지 3개째. 타이밍 잘 맞추면은 이렇게 또 쓰고요. 아까 근데 나 스턴한테 갈긴 것 같은데 그때 탈진이었나 보다. 자, 이렇게 해서 3개니까 남은 거 하나가 벨런이에요. 이제 어쨌든 살려줬고 막걸 안 쫓기고 발전기를 좀 줘. 여기! 야, 센스 있으면 2층 발전기 좀 놔둬라 진짜. <laughs> 이 씨부레. 내가 돌리다가 내가 쓰는 그림 나야 되는데 이걸 돌려놨네. 좋다고. 안 되겠어요. 이게 주의사항에 있어서 조금 미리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있어야지 내가 쓰기가 좋지. 왜냐면 언덕이 없는 맵이 가끔 나오거든요. 지금 이 형님 또 걸렸어. 아, 국민으로 살렸네. 뭐 급하다고. 잠깐 이제 탈출할 각도 애매해졌어. 누구 하나 더 죽으면은 저게 안 나와. 나중에 그림에 한 명이 문 따고 한 명이 내가 그 한 명이 되고 벨런을 쓰고 어거지로 뭔가 각을 봐야 되네. 벨런을. 아, 뭐야, <laughs> 씨부레. 아, 나 그리고 팜프린트잖아. 아, 저거 뭐야. 팽프린트잖아. 아, 몰랐네. 예. 예. 벨런을 써야 돼. 어, 예. 창틀 넘을 줄 알았지. 삭제야. 여기서 창틀이지. 여기서 나갈 각을 좀 만들어 봐. 됐어. 벨런까지만 쓰면 되는데. 한 칸도 아파. 벨런을 아까 저기서 하려고 그랬거든. 오예. 아, 좆됐다. 여기 막는다. 아, 뒤로 왔네. 페이크 말라고 했는데. 자, 일단은 누군가 나가는 그림이 나오면 안 돼. 아니면 내가 힐을 하고 벨런을 쓰고 요걸 하나 더 태운 다음에 창틀로 팽풀을 타고 입구로 뛰어나가는 거야. 어차피 극작법은 못 쓰니까. 일단 살려주길 기다리고 벨런만 쓰면 돼요.
팽풀을 빼고 극복을 껴야 될 수도 있어. 지금 아까처럼 창틀 넘다가 미리 빠지고 다음 긴데 가려고 연계할 때 변론이 없어서 뭘 쓸 수가 있겠어. 한방살인마 아니면 엔간하면 터지는 극복으로 하고, 그 다음에 극작법은 안 맞고 미리 먼저 쓰면 되고, 데이트 때도 안 맞고 판자 내린다 생각하면 되고, 여러 가지로 둘이 서로 모습을 보여줘야지 더 붙어. 나이스. 아, 안돼. 나 끌어야 되는데. 과연 지풀할까? 밸런스 쓸 때가 왔다. Super landing ration 해서 변론까지 썼고 얘 탈출만 하면 돼. 됐어. 옆구리로 때려주고 그 다음에 살려주고 커버하고 그 다음에 쓰고 탈진 다시 재복구하고 문 따줘. 문 따고 한 번 더 하고. 야, 나와 나와. <laughs> 그 다음에 라스트 팽프린트로 마무리. 됐어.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. 더 이상 아니야. 그 맞고 살리려는데 난 미안했는데 그럴 생각 없어. <laughs> 혹시라도 님들 다 갖다 버리면 나 못 깬 거잖아. 다 이제 할 거 다 써줬어. 뭐 어쩔 수가 없어.